온라인 예절, 댓글 하나로 당신의 인성이 드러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매일 접하는 온라인 공간의 예절, 특히 댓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온라인 공간은 자유롭고 익명성이 보장된다는 생각 때문에 많은 사람이 오프라인에서는 하지 않을 말들을 쉽게 내뱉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곧 여러분의 인성을 보여주는 거울이 됩니다. 첫 번째, 존중의 언어를 사용하세요. 우리는 온라인에서 다양한 의견을 마주합니다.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에게 무조건적인 비난이나 욕설을 퍼붓는 것은 매우 무례한 행동입니다. 내 생각이 틀렸어 라고 말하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와 같이 자신의 의견을 정중하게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는 결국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와 같습니다. 두 번째, 가짜뉴스와 루머는 퍼뜨리지 마세요. 온라인상에서는 진위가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빠르게 퍼집니다. 단순히 재미로 혹은 호기심으로 가짜뉴스를 공유하고 댓글을 다는 것은 큰 사회적 해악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정보를 접했을 때는 한 번 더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책임감 있는 정보 공유는 온라인 공간을 더욱 건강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세요. 온라인상의 글이나 영상은 그 글을 쓴 사람의 소중한 결과물입니다. 무심코 던진 이거 너무 별로네요 와 같은 짧은 댓글이 상대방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주거나 단순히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는 것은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악플을 달기 전에 한 번만 더 상대방의 마음을 생각해 보세요. 네 번째, 익명성에 숨지 마세요. 온라인 공간의 가장 큰 함정은 바로 익명성입니다. 익명이라는 이유로 오프라인에서는 절대 하지 못할 말들을 쏟아내는 것은 비겁한 행동입니다. 내가 쓴 글이나 댓글은 언제든 내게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실명으로 활동하든 익명으로 활동하든 여러분의 댓글은 곧 여러분의 흔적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의 절반은 온라인 공간입니다. 오프라인에서의 매너가 중요하듯 온라인에서의 매너 또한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몇 가지 원칙들을 기억하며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긍정적이고 품격 있는 흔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